네, 안녕하세요. 100점 만점의 백현범 프로입니다. 지금부터 좋아요 카운트가 시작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골프를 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실수들이 나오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절대 나오지 말아야 되는 실수 1순위가 바로 이 shank입니다. 자, 이 shank를 한번 먼저 알고 갈게요. 이 shank는 우리가 흔히 이 넥이라는 부분에 맞아서 shank가 난다 라고 알고 계시는데 맞습니다. 여기 넥에 맞으면 shank가 나는데 사실 직접적으로 이 공이 넥에 맞아서 shank가 나는 건 아니고요. 헤드 페이스 가운데에서 살짝 왼쪽, 살짝 왼쪽 한 1cm 안쪽 여기에 맞아도 넥에 맞게 되면서 shank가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shank가 나게 되면 우리 몸이 굉장히 긴장하고 또 굳게 돼요. 또 shank가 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또 공을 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몸이 지금 얼음짝 안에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 뒤에 얼음짝이 있으면 김프로님, 얼음짝 안에 우리 몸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되게 경직되고 또 부들부들부들 떨겠죠?
그렇죠. 굉장히 긴장할 겁니다.
네.
이렇게 벌벌벌 떨 거예요. 자, 근데 그 상황에서 또 shank가 나지 않을까라는 심리적인 압박을 받으면서 스윙을 벌벌벌 떨면서 공까지 치면 여러분들 shank는 시간이 지나서 고쳐질 수 있지만 또 다른 문제점이 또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 일시적이지 않고 근본적으로 이 shank를 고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shank가 나는 유형을 먼저 봐야겠죠. shank가 나는 유형을 먼저 보면 손과 몸의 간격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를 했는데 손과 몸의 간격이 가깝다. 이런 분들은 shank가 납니다. 자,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백스윙까지는 문제 없지만 내려올 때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쭉 내려오다 보면 제 오른팔이 아마 측면 카메라로 보셨을 때 오른팔이 몸에 이렇게 걸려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나가 볼게요. 쭉 나가면 뭔가 배치기 스윙도 될 것 같고, 김프로님 손이 좀 많이 앞으로 나간 게 보이시죠?
네, 그리고 되게 불안해요.
그쵸?
네.
이렇게 되면 일단 shank가 나고요. 여기서 조금 더 나가 볼게요. 그렇죠.
치킨잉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치킨잉도 되고요. 프로님들이 오른팔 뻗어라 던져라 하는데 오른팔도 안 뻗어지고 릴리즈도 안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shank 때문에 다른 문제점들까지 꼭 따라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가 공을 치면서 shank를 고친다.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 자, 이렇게 그러면 얼만큼의 간격을 줘야 되냐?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여러분들께 어디에 맞는다고 했죠, 김프로님?
1cm 안쪽이요.
그렇죠. 1cm 안쪽에 맞아서 shank가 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간격은 이제부터 1cm 공간 확보를 해줘야 돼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렇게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내 양팔을 몸 앞쪽, 가슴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 줄 거예요. 김프로님 어때요? 공간이 확보가 됐나요?
네, 훨씬 여유 있어졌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공간 확보가 됐고, 그럼 공의 위치도 달라졌기 때문에 조금 옮겨놓고 제가 바로 공을 쳐보겠습니다.
오, Good shot.
자, 이렇게 공이 날아갑니다. 좀 왼쪽으로 갔지만, 그쵸? 왼쪽으로 갔지만 <laughs> 저는 오늘 부담이 없어요.
괜찮습니다. 네.
왜냐면 다른 프로님들은 비거리를 내야 되고 뭐 방향도 좋아야 되지만 저희는 오늘 생크잖아요.
<laughs> 네.
자, 어쨌든 다시 레슨으로 돌아와서 왜 shank가 안 났냐면 공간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우리 팔이 몸 앞으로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 말 즉슨 백스윙을 들어서 내려오는 동안, 지나가는 동안에 내 팔이 몸에 걸리지 않고 팔로우까지, 아까 보면 다른 문제점들이 다 고쳐지는 이런 상황까지 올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먼저 몸의 간격을 체크해야 됩니다. 두 번째 유형에서는 그런데도 이제 shank가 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유형에서는 자, 우리 몸의 움직임, 자, 몸의 움직임이 공 쪽으로 다가가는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자, 공을 놓고 백스윙에 들어서 공 쪽으로 다가가는 분들, 이 유형 안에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끌고 오시려고 하는 분들도.
그렇죠, 너무 끌고 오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예.
갑자기 손으로 공을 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백스윙이 가고 있는데 공을 치려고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맞아요.
그럼 이 유형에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뭔가 몸이 벌벌 떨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팔을 당겨서 치고 이렇게 뭔가 일시적인 방법으로 한다면 분명히 다른 문제점들까지 꼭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할 거냐, 채를 내려놓고 이렇게 수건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김프로님, 수건 어디서든지 다 구할 수 있죠?
그럼요. 집에서든 사무실에서든 어디서나 다 구할 수 있죠?
네, 이렇게 수건을 가지고 겨드랑이에 끼고 이제 스윙을, 빈 스윙을 10번에서 20번 정도 할 건데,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먼저 풀스윙을 한번 보여줄게요. 어떤 걸 몸에 지니고 풀스윙을 한다. 자, 하나, 둘.
어우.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자, 김프로님, 제 몸이 편해 보였나요?
네. 아니요. 진짜 힘들어 보였어요.
그렇죠.
<laughs> 네.
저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걸 몸에 지녔으면 풀스윙보다는 내 상체가 편하게 움직이는 정도에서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뭐 4분의 3 스윙, 어떤 분들은 하프 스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린 이유는 측면 카메라로 보셨을 때 지금 제 손과 몸의 간격을 잘 보세요.
백스윙 가서 팔로우 가고, 또 백스윙 가서 팔로우 가고. 김프로님 보이시나요?
네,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워졌고 솔직히 오버스윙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 손이 뭔가 공 쪽으로 다가가지도 않고, 또 손이 뭔가 당겨지지도 않고, 또 몸이 앞으로 가지도 뒤로 가지도 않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우리 몸에 좋은 기억을 다시 심어놔야 돼요. 섕크나는 거는 사실 어떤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심리적으로 압박감에 오는 경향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좋은 기억을 먼저 심어놔야지, shank가 나는데 또 shank가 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공을 또 치게 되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스윙까지 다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빈 스윙을 해주시고, 자, 이제 수건을 내려놓고 제가 공을 칠 건데, 김프로님, 티 위에서 공을 치는 게 좋을까요?
네.
아니면 바닥에서 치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티 위에서 쳐야 세게도 안 칠 수 있고 연습할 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티 위에서 치는 게 아무래도 바닥보다는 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티 위에 올려놓고 제가 공을 한번 칠 건데, 풀스윙을 할 거냐? 아직은 풀스윙 하진 않고요. 저희가 방금 저 수건으로 가지고 백스윙 크기와 리듬을 생각하면서 공을 쳐볼 겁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공간 확보를 해준다. 그리고 스윙 크기와 리듬은 똑같이.
네.
자, 이렇게 하니까 물론 방향도 좀 안 좋고 그리고 거리도 많이 안 났어요. 근데 지금은 shank가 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shank가 나지 않는 게 목표여야 돼요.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공간 확보를 해주고 스윙 크기와 리듬은 똑같이.
오, 리듬이 훨씬 좋은데요?
그렇죠.
네.
리듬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근데 물론 이렇게 치면 거리도 안 나고 이게 정말 좋은 연습 방법이냐 하시는데, 우리 몸은 지금 굉장히 긴장감에 떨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긴장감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건을 가지고 빈스윙한 대로 공을 치는 게 첫 번째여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공을 세네 개, 뭐 대여섯 개 쳤는데 공이 또 맞아 나가요. 그러면 아, 이제 나는 풀스윙으로 해도 된다 라는 몸의 신호를 받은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바로 풀스윙으로 리듬은 똑같이 스윙 크기만 크게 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1cm 공간 확보를 해준다.
Good shot.
12시 방향으로 가네요.
12시 샷입니다.
네, 확실히 아까보다 스윙 크기가 커지니까 거리는 좀 많이 아까보단 나갔습니다.
네.
자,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리듬은 또 벌써요?
와, 벌써 하트가 10,000개가 돌파했네요, 백프로님.
자, 저의 개수는 조금 이따가 저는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런 식으로 백스윙 크기는 크게 들고 리듬은 똑같이. 자, 이번엔 방향이 좀 오른쪽이지만 어쨌든 shank는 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의 방향이라든지 거리는 일단은 잠시 내려두고 일단 shank가 나지 않는 거에 대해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또 네다섯 개를 치는데 공이 또 맞아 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아, 내가 본연의 스윙 스피드를 내면서 공을 쳐도 된다는 몸의 신호를 확실하게 받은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간 확보를 해주고 이제는 공을 한번 쳐보는 겁니다.
Good shot. 오.
거리가 좀 많이 나가는데요.
아이언 아닌가요?
아, 제가 가진 게 지금 4번 아이언이긴 한데 생각보다 멀리 가네요.
<laughs> 거리가 드라이버만큼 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기계가 살짝 잘못된 것 같기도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생크가 났을 때 근본적인 방법, 그러니까 일시적인 방법.
<laughs> 네.
솔직히 일시적인 방법이라면 제가 많이 했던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공을 이렇게 두고 어쨌든 shank는 손이 앞으로 가든 내 몸이 앞으로 가든 앞으로 가는 게 지금 결과적인 거기 때문에 공을 앞에다 두고 제가 했던 방법은 이렇게도 해봤어요. 앞으로 쏠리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이거 공 치우면 또 앞으로 쏟아지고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헤드를 닫아서 계속 쳐보다가 점점 점점 한다. 근데 이러다가 벌써 안 좋은 기억들이 딱 몸에 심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shank가 나면 클럽을 잡고 공을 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몸에 여유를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shank가 난다? 그러면 몸에 여유를 찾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 여유를 찾을 때는 뭐 물도 한 잔 드실 수 있고요. 심호흡도 한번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럽으로 우리가 클럽을 잡고 공을 친다 하면 첫 번째로 체크해야 될 거는 우리 몸의 1cm 간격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앞쪽 이렇게 해서 공을 쳤는데 이렇게 공이 맞아 나가면 이번에도 거리가 좀 나갔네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공이 맞아 나가면 너무너무 좋겠죠. 내 스윙에는 문제가 없구나. 정말 어드레스에서 진짜 1cm 공간 확보로도 이게 shank가 고쳐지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좋지만, 그러지 못한 분들은 제가 두 번째 알려드린 수건을 가지고 하는 방법으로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